꾸준함은 모든 것을 이긴다. 스테디 84입니다. 4월 17일 주식 매매 내역 인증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해성DS 20주, 삼성전기우 5주, LS세미콘 20주, 나이스평가정보 5주, 이노스 첨단소재 16주, 이크레더블 80주, 네이버 4주, DB하이텍 56주, 그리고 PI첨단소재 26주고요. PI첨단소재 한 4주 정도 추매를 했습니다. 생각보다 이란 이스라엘 전쟁으로 인해서 주가가 많이 폭락할 줄 알았는데 그렇게 많이 떨어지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수익률은 의미가 없어요. 그 다음에 미국 주식이고요. 울프스피드 54주, 포트로닉스 10주, 램버스 14주, 엑셀리스 테크놀로지 18주, 그리고 ST마이크로 10주, 에어로테스트 시스템즈 238주, 나비타 세미컨덕터 790주고요. 그리고 삼성증권에서도 울프스피드 22주, 에어로테스트 시스템즈 12주, 나비타 세미컨덕터 36주, 포트로닉스 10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IRP 621주 그대로죠. 코덱스 미국 S&P 500이고요. 퇴직연금은 지수가 좋아서 연평균 수익률이 10% 이상 되네요. 그리고 누적 수익률은 40% 되고요. 최근 1년 수익률은 23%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래에서 누적 수익률은 40% 정도고요. 퇴직연금 수익률 비교하기 최근 1년 기준으로는 23% 정도 수익이라서 당사 기준으로는 상위 5% 안에는 못 듭니다. 당사 가입자, 그러니까 미래에서 가입자 평균이 10% 정도 되네요. 저는 한 23% 정도 되고요. 그래서 좋은 ETF는 내 노후를 위해서 꼭 들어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개인저축연금에서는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 조금씩 매수하고 1860주 주고요. 글로벌 전력 반도체 1636주 이렇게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꾸준함은 저는 모든 것을 이긴다는 생각으로 꾸준하게 투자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일희일비 하지 마시고요. 내가 좋은 회사를 투자하고 있다라면, 그래서 이 회사가 지금 싸다 생각한다면 조금 조금씩 모아가는 것이 어떨까 하는 생각으로 영상을 찍어 올리면서 꾸준하게 계속 투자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주식은 어떤 비법이나 요행이 없다는 생각을 합니다. 꾸준하게 투자를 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비법이 있다. 그래서 몇백만 원, 몇천만 원 주고 내 강의를 듣고 내 리딩을 받아라 라고 한다면 99%의 확률로 저는 사기꾼이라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왜? 꼭 갈 것 같은 종목은 본인만 알고 있지 절대 남한테 가르쳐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특히 저도 그렇지만 다른 유튜버들, 주식 유튜버들도 맹신하지 마시고요. 절대 리딩 받지 마시고요. 그 사람의 말을 참조만 하시고, 아, 저 사람은 저렇게 하는구나, 저 사람은 저렇게 투자하는구나 라고만 생각하시고 투자를 하시기를 빌겠습니다. 가장 좋은 스승은 경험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경험에서 나오는 반성과 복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수익이 났을 때는 데이터를 만들고요. 손실이 났을 때는 왜 손실이 났는지에 대해서 자기 반성을 하면서 데이터를 쌓는 높은 확률의 베팅을 하는 것이 저는 주식 투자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내일도 대박 나시고요. 감사합니다.